죽는다.
있나요? 할 수 있나요?
살려줘.
할 수 있나요?
살려줘. 이 개년들.
야, 돌아봐, 일로 와봐. 오라고, 겐지 언제 와? 지금 1분 동안 기다렸어.
어디 말을 하고 기다려야지.
<laughs>
나 근데 딸핀데? 어, 뭐야, 갔어? 나 힐 받으러 갔는데?
손만 하나도 안 맞고?
민스 있으면 민스랑 한 몸이라고.
언제부터?
그냥 맞다이로 할 생각이었나 본데? 맞다이로 들어와.
들어가 그럼.
달라고 해.
나 힐 줘.
내가 줄게. 너 고정해.
오케이. 아, 너 기다리다가 나 죽음.
뭐야? 뭐야? 눈 깜짝할 사이에.
<laughs>
앞에서.
나 왔어 이제.
나 왔어요.
야, 안주 보러 간다, 안주. 일단 핑 찍었다.
아! <laughs> 한조 보러 갔다가 교통사고 났음. 몇 대 몇 죽기만 하다 끝나네 이번 경기.
자.
어.
아, 진짜. 도르마무! 오자마자 가버리네.
<laughs> 아, 힘들게 왔는데 샬.
<laughs>
아, 드디어 왔다.
아, 또 죽겠네?
드디어 모임. 뛰나요?
몰라. 근데 위에는 혼자 있어가지고 나만 밀었네?
안 뛰나요?
그래? 아나 왜 안 땡겼지?
어.
뛰나요?
아, 나 그냥 뒤에 있었나봐.
안 뛰나요?
어, 간다, 간다.
뛰나요?
아니, 아나 갈렸어. 아나 먼저 보지? 아나 갈렸네.
겐지 잊지 않을게.
기억해줘.
전원 처치했잖아.
공이 왜 또 쳤냐 쟤?
귀엽다.
뭐야 쟤 자살이야?
이거.
자살이네?
아, 뭐야, 뭐야.
어딨어?
빠데? 빠데입니까? 이 게임은 빠데입니까?
또 죽었어. <laughs>
<laughs>
야, 어떻게 한타 끝날 때마다 죽냐? 나 또 도착함.
됐다.
간다, 뛴다. 나 죽었어.
어.
아, 이제 센.
오, 드디어.
아나 어딨냐? 아나 어디야?
아, 나 너무 못하네.
이죠, 그냥 아나야.
나 죽는다.
할 수 있나요? 할 수 있나요?
살려줘.
할 수 있나요?
살려줘. 이 개년들아. 와, 살았어.
아, 까비.
야, 힐 없었는데?
어.
그래, 나 죽는데?
금방, 금방.
와, 이걸 살아남네.
아, 까비.
어딨어, 겐지?
나 여기 있는데? 잠깐만.
아, 야, 아나 여기 있다. 뛴다?
어, 잠깐만. 나 뒤로 가야 되는데?
아, 괜찮아. 나 혼자 할게.
잡았어, 하나.
야, 윈스턴 나 못 잡아. 아, <laughs>
나 힐 안 되나?
어, 씨발. 아, 아이고야, 미안하다. 아이고.
아, 나 이제 그만 죽을래?
그래, 그만 죽어.
나 이제 몸 사리면서 할 거야.
좋은 생각.
어어.
오.
야, 나 쓸 테니까 너 어디 갔어?
야, 못 봤으면 또 죽을 뻔했어.
그니까.
<laughs> 아, 이거 맵이 좀 바뀌었네.
어, 이제 알았어?
어.
또 죽었어, 샬.
다시 가야겠다, 이거. 아, 맞아줄게, 맞아줄게.
아, 근데 몽타주한테 킬,
또 죽었어, 샬. <laughs>
아이, 씨발, 왜 장전이야.
아이 또.
많이 때렸는데?
아하, 이겼다. 힐러 족밥이네. 나보다 딜 낮아, 힐러가.
딜 너무 높은데?
그래?